안녕하세요. 복지 소식과 LH 주택 공급 소식을 전해드리는 복집TV입니다. 몰라서 못 찾아먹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공짜예요. 가끔씩 구독이나 좋아요 누르면 돈이 나가는 줄 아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립니다. 대구 테크노폴리스 4단지 10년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공고 나왔습니다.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읍 테크노 상업로 111번지이며 공급 세대수는 300세대입니다. 해당 세대는 여기고요. 인근에 대구 유가초등학교와 유가중학교가 있습니다. 금에 공급하는 테크노폴리스 4단지 대구 옥포 르상테빌은 동시 공급함으로 지구간 중복 청약이 불가하며 한 세대 한 건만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세 개 단지 중 한 개 단지를 선택하신 후 단지 내 한 개 주택형만 선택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금의 공고는 청약저축 가입 여부, 과거 당첨 사실 여부, 소득기준 및 자산기준 충족 여부와는 상관없으며 청약 접수는 인터넷, 모바일 청약만 가능하오니 공동인증서를 신청일 접수일 이전에 미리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청 접수일은 7월 29일부터 7월 30일까지며 예비입주자 순번 발표는 8월 3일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1670-0003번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아파트는 10년 임대 의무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되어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임대 조건 보겠습니다. 51A타입 보증금 2200만원이며 월 임대료는 38만원입니다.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시면 보증금 7600만원이고 월 임대료는 15만 5천원. 시중에 돈이 없으시다면 보증금을 최대한 낮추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는 40만 5천원입니다. 59A타입의 경우 보증금 3천만원, 월 임대료는 43만원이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높여서 9100만원까지 내실 수 있는데 이 경우 임대료는 17만 5천원, 보증금을 최대한 낮추시면 1200만원, 월세는 46만 7천원입니다. 해당 단지 모습이고요. 401동, 2동, 3동, 4동, 5동, 6동, 7동, 8동, 9동 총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1타입이고요. 침실 2개, 주방, 거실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59A타입이고요. 침실 2개, 3개, 주방, 거실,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9B타입이고요. 판상형, 타워형 구조네요. 거실, 침실, 침실 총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보증금은 일정 범위 내에서 임대 보증금 100만원 단위로만 상호 전환이 가능하며 전환 신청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입주 전 안내할 예정입니다. 여기 내용은 보증금을 100만원 단위로 최대한 높이실 수도 있고 100만원 단위로 최대한 낮추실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보증금에 따라 월세는 변동이 되겠죠.
신청 자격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주택 건설지역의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로 1세대 내 1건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비 입주자 선정은 추첨으로 진행되고요. 당첨되신 분은 향후 3년간 다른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될 수 없습니다. 모집 공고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요. 모집 공고는 더보기란에 링크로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